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브이디엘 치크스테인 블러셔는 자연스러운 발색과 부드러운 발림성으로 고등학생과 성인 모두에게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봄 웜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컬러로 생기 있는 메이크업을 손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행이나 외출 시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와 거울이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4위입니다. 브이디엘 치크스테인 블러셔는 자연스러운 발색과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인기 있습니다. 특히 봄 웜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편리한 크기와 거울이 있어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브이디엘 치크스테인 블러셔는 자연스러운 발색과 부드러운 발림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02 페이보릿 라벤더와 08 모브 헤이즈 컬러는 고교생은 물론 성인에게도 잘 어울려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메이크업 초보자에게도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브이디엘 치크스테인 블러셔 02 페이보릿 라벤더는 자연스럽고 세련된 컬러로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부드러운 발림성과 뛰어난 지속력으로 하루 종일 생기를 더해줘요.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브이디엘 치크스테인 블러셔는 봄 웜 피부에 잘 어울리는 사랑스러운 핑크 피치 컬러로 자연스럽고 지속력 높은 발림성이 매력적입니다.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고 소형 사이즈로 휴대성도 뛰어나 추천합니다.